초보 골퍼분들이 특히 조심하셔야 하는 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초보 골퍼분들 또는 앞으로 골프를 시작하고자 계획 중인 분들은 오늘 영상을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콕선생님 강혜령 원장입니다. 요즘 젊은 분들 중에서도 골프 시작하신 분들 많으시죠? 티비에서도 골프 스타들이 출연하는 골프 예능 프로그램까지 볼 수 있는데요. 과거 골프가 중장년 남성분들만의 스포츠였다면 지금은 젊은 층들도 특히 여성분들에게까지도 유행하는 스포츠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골프를 시작한 초보 골퍼분들 또는 앞으로 골프를 시작하고자 계획 중인 분들은 오늘 영상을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골프는 매우 좋은 운동이지만 초보자들의 경우 평소 쓰지 않던 근육과 인대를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몸에 갑자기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초보 골퍼분들이 특히 조심하셔야 하는 골프 질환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처음 골프를 시작하면 초반에는 같은 동작을 여러 번 반복하면서 훈련을 하게 되실 텐데요. 그러다 보니 처음 골프를 배우는 시기에 많은 분들이 신체의 여러 부위에 통증을 느끼시고 병원을 찾으십니다. 초보 골퍼분들이 가장 많이 통증을 느끼시는 곳이 바로 팔과 팔꿈치 안쪽 통증입니다. 이 통증은 대표적으로 골프 엘보라는 질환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골프 엘보의 정확한 진단명은 내측 상과염인데요. 팔꿈치 안쪽 관절에서 발생하는 염증성 질환입니다. 과도한 운동으로 인해서 손과 손목, 팔에 무리가 가게 되고 팔꿈치 주변 힘줄에 미세한 파열이 생겨서 발생합니다. 골프채를 휘두르는 스윙 동작을 반복하다가 팔꿈치에 부담이 계속 누적되는 경우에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주먹을 쥐거나 물건을 잡을 때 팔꿈치 안쪽에서 발생하는 통증과 저림증이 주된 증상입니다. 질환명이 골프 엘보다 보니 골퍼들에게만 발생하는 특수한 질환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골프를 하지 않는 분들도, 특히 여성분들에게도 생각보다 흔한 질환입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최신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골프 엘보 환자 약 이십일만 명 중에 사십에서 육십 대 여성 환자가 약 구만 명 정도로 전체의 사십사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빨래나 요리, 집안일을 많이 하는 여성 주부들이 반복적인 팔 사용으로 많이 겪는 대표 여성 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골프 엘보를 단순 근육통으로 생각해서 방치하다가 조기 치료의 기회를 놓치게 되면 만성통증이나 퇴행성 관절염 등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또는 골프와 같은 운동 이후에 팔꿈치 안쪽으로 통증이나 저림 증상이 느껴지신다면 조속히 가까운 통증의학과 전문의를 찾아서 관리와 치료에 나서셔야 합니다.
골프 엘보는 조기에 꾸준한 보존적 치료와 비수술 치료를 받으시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데요. 약물 치료와 함께 체외 충격파라는 비수술 치료를 통해서 손상된 인대와 근육의 회복을 돕고 치료를 촉진시켜서 오랫동안 건강하게 골프를 즐기시는 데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혈류량이 많지 않은 관절과 인대의 특성상 다친 부분의 회복이 매우 더딘 편인데 체외 충격파를 통해서 아픈 부위의 혈류를 증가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통증 감소, 손상 부위의 치유를 돕는 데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든 체외 충격파 치료가 효과가 다 같지는 않다는 건데요. 이는 충격파 기기에 따라서 치료 효과가 매우 다르기 때문입니다. 팔꿈치 통증에 사용하는 체외 충격파 장비는 방사형이 아닌 집중형 체외 충격파 장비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저희 병원의 경우 분당 서울대 병원과 동일한 독일 울프사와 스위스 이엠에스사의 집중형 체외 충격파 장비를 사용하는데요. 집중형 체외 충격파의 경우 충격파 에너지가 방사형으로 근육에만 이렇게 분산되지 않고 환부에 깊이 침투하기 때문에 회복이 느린 인대와 관절 질환의 치료를 촉진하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 또한 치료 시에는 초음파를 통해서 환부를 정확하게 확인한 후에 그 자리에 충격파 치료를 시행해야 높은 호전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팔, 팔꿈치 외에도 초보 골퍼분들이 많이들 통증을 느끼시는 곳이 또 어깨인데요. 이 역시 초반 근력이 약할 때 스윙 등의 동작을 반복적으로 지속하면서 어깨 힘줄, 특히 회전근개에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회전근개는 어깨와 팔을 연결하는 극상근, 극하근, 견갑하근, 소원근 등의 네 개의 근육 힘줄을 말하는데요. 어깨 관절의 회전 운동을 가능하게 하고 안정성을 유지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이 회전근개는 퇴행성 변화에 따라서 자연적으로 파열되기도 하지만 골프 등과 같은 반복적인 어깨 회전 동작을 가진 운동을 많이 하는 경우에도 스포츠 외상에 의해서 파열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어깨 통증을 일으키는 어깨 질환은 오십견, 뭐 다양하지만 회전근개 파열은 팔을 움직일 때 특정 강도에서 통증이 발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로 팔을 위로 들어 올리거나 아래로 내릴 때 특정 범위에서 통증이 심해집니다. 몸을 바로 세우면 통증이 감소하고 누운 자세에서는 통증이 심해져서 통증이 있는 쪽으로 돌아 누워서 잠을 잘 수가 없어서 수면장애를 호소하시기도 합니다. 골프를 접한 지 얼마 안 된 초보 골퍼분들의 경우에는 이러한 회전근개 파열을 단순 근육통이라 생각하고 시간이 지나면 점차 괜찮아지겠지 생각하시고는 운동을 계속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번 손상된 회전근개는 저절로 아무는 경우가 없습니다.
이미 손상이 발생한 상황에서 운동을 계속 지속하게 되면 손상, 파열의 정도가 더 심해져서 증상 역시 악화되므로 골프 운동 이후에 어깨 통증이 발생했다면 즉각 병원에 내원하셔서 상태를 체크하시고 전문의와 치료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대부분 엑스레이와 초음파를 통해서 진단이 가능한데 고화질 초음파 영상을 통해서 병변 부위를 확인하고 해당 부위에 직접 약물을 주사하는 초음파 유도하 주사 치료를 통해서 치료가 가능합니다. 이 주사를 통해서 염증을 가라앉히고 손상된 조직의 재생을 촉진하게 됩니다. 대세운동 골프. 몸을 격하게 움직이는 운동으로 보이진 않아서 부상이 크게 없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골프는 장시간 한쪽 근육과 관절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편측 운동인 만큼 부상 위험도가 있고 그만큼 주의가 필요한 운동입니다. 즐거운 골프지만 통증 없이 건강해야 오래 즐길 수 있는 만큼 골프를 시작하셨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린 대표적인 골프 질환들을 기억하시고 통증의학과 전문의와 통증을 관리해 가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더 오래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통증을 알기 쉽게 설명해주는 콕선생님 강혜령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